우, 우. 유하 여러분, 전 지금 공항, 공항입니다, 여러분. 여동생이 오늘 치과에 내려가요. 치과래. 치대. <laughs> 뭐가 내가 들어줄까?
<laughs> 이걸 들어.
네.
오빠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.
왜?
음식이 음식이 많아.
네, 일단은 뉴질랜드는 치대가 하나밖에 없어요. 일단은, 그지?
아니 원래는 오타고 하나야.
원래 지금 오타고 하나인데 여동생이 지금 오타고에서 치대를 다녀가지고 몇 개월 동안 내려간다고 지금?
아, four months?
사 개월 동안 일단은 공부하러 내려갔다가 또 방학 때 올라올 것 같아요. 일단은 여동생 이제 공항에 데려다주러 왔습니다. 네, 지금 테크나로 도착했습니다. 생각보다 국내에서는 처음 와봤는데 좋은 것 같아요. 깔끔하고.
아, the Dunedin?
잘 가.
Sorry. Gate twenty-three. Yeah, thank you so much.
끝이야 이게? 끝이야?
어.
나 여기 못 들어가지 나 여기서.
어, 이제 못 들어가.
그래, 유바 한번 해줘.
Bye bye.
유바.
유바.
가.
Bye.
가. 여동생, 여동생 갔으니까 여동생 방 스튜디오로 써야겠어요. 개꿀. 라이브 거기서 해야지. 네, 그나저나 여러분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한 한 시 반 정도 됐고요. 저는 이제 서둘러서 교회를 가야 합니다. 네, 저희가 단톡방이 있어요. 꾸티비 단톡방이라고 일단 이름을 바꿀 예정인데 아직까지는 꾸티비 단톡방으로 이제 유지가 되고 있고, 저가 비행하는 날 제외하고는 일일 일 영상을 최대한 올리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오늘, 오늘부터 무슨 재촉을 하더라고 아침부터. <laughs> 여러분 진정하십시오. 때가 되면 다 올라갑니다.
네, 여기는 칠다웃이라는 이제 폰슨비에 있는 카페인데 커피 마시러 왔어요. 친구 만나러 왔어요. 커피 잘 타는데? 엄청 작은데 잘, 잘 꾸며놨고 커피도 괜찮네요. 좀 예쁘네. 기회 되시는 분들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
꼭 이제 사람들이 우리 집 알고 다 찾아오면 어떡해?
아, 그래? 유하.
유하. 흰둥이 오랜만이야.
여러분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우리 또 여버그가, 아, 우리 훈수 인생, 훈수 인생이고요.
안녕하십니까.
우리 저희 단골 출연, 단골 출연자죠.
이제 질리죠 이제 좀. 어.
근데 이제 우리 여버그가, 아, 여버그래. 나 여버그 습관되는 거지 너무.
그러게.
근데 우리 훈이가, 아무튼 우리 훈이가요, 그, 어, 승무원을 그만두지 않았습니까?
우리 훈이가 어, 우리 훈이라고 했다.
이제 그 영상 쪽으로 이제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, <laughs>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뭔가 고정적인 수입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요즘에 카페에서 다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커피 실력이 <laughs> 커피 실력 어떠세요?
카페. 마마데스.
<laughs> 마마?
<laughs> 평범해요, 평범해요.
마마가 뭐? 그래서 오늘 저희 가게에 커피 머신 있어가지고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실력 한번 뽐내 보실 건가요?
네. 제가 들어드릴까요?
아, 그래요? 뽐내러 갑니다. 오랜만이죠?
네. 그립네. 오랜만이다.
<laughs> 이제 질리도록 만들어야지.
좋다. 진리도 만들어야 되는데.
이게 저가 팔 년 전에? 한 팔 년 전에 이게 오천 불, 이천 불 하고 이런 거는 막 백 불 짤짤이. 저희는 이제 이 바리스타 밀크로 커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저 오늘 밀크만 연습하면 되니까.
네, 밀크랑 그냥 뭐 맛 보고 살아 있으시네요.
아, <laughs> 아, 안 된다, 안 된다. 큰일 났다.
<laughs> 당황했죠?
거품 너무 안 나왔는데?
<laughs> 아, 너무 많이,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긴장했나봐.
지금 약간 느낌이 그거야. 크레마가 얕은 것 같아. 응.
누르면 딱 눌렀지?
응.
오.
어우, 밀어넣기. 오. <laughs>
오케이.
유바.
마 커피.